계기는 얘 누나 때문에 만나게 됐는데, 누나가 정시 컨설팅을 하다가 이제 알게 됐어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막 진로도 없고 고교 생활을 정말로 뭐 그냥 속된 표현을 엉망으로 보냈어요. 근데 이제 머리는 있어서 어쨌든 공부하면 성적은 좀 나와. 그래서 수시 이제 흐지부지 어영부영 보내고 정시로 이제 대학을 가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얘가 그나마 좀 끼워 맞출 수 있는 건 역사 쪽으로 좀 끼워 맞출 수 있고, 하고 싶은 게 뭐 큐레이터를 하고 싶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잘 맞춰가지고 정시에 서울에 있는, 끝자락이기는 하지만 서울에 있는 대학에 어, 합격을 했습니다. 근데 부모님이 이제 맞벌이를 하시다 보니까 입시 정보도 없으, 없으시고 그래서 그 동생이 이제 중, 그 당시에 중삼이었으니까 걔 이제 관리를 시작한 거예요. 맡겨서. 근데 제가, 제가 처음에 걔를 보니까 얘도 공부를 중학교 때 지지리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제 국수형, 국수형과가, 그러니까 얘가 한 뭐 평균적으로 한 칠십삼 점? 중학교 성적이. 근데 얘가 정말 좋아하는 게 한 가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자동차였어요. 자동차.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걔가 이제 자기 누나 대학 가는 것도 보고, 어, 자기도 뭔가 해야 되겠다는 결심도 하고 이러면서 이제 고일 때부터 진로를 자동차 공학 쪽으로 정해놓고 진로를 이제 시작을 한 거죠. 근데 얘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머리 나빴어요. 일 학년 때 첫 중간고사를 봤는데, 사월달 중간고사를 봤는데 딱 사 점 일 나왔어요. 평균이. 내가 학종 지원하기 쉽지 않잖아요? 근데 왜 그렇게 나왔을까? 모의고사는 말할 것도 없고요. 중학교 때 공부 안 했잖아요. 근데 고등학교 올라서 정신 차리고 공부했어요. 정말로. 어느 정도로 공부했냐면 자기 집 앞 도서관에서 새벽 두 시까지 공부하고 항상 집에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생활을 해서 시작했으니까. 그리고 부산에서 자동차 박람회 열리면 혼자 내려가가지고 자동차 디자인하고 엔진하고 연구하고 뭐 이런 활동도 했어요. 비교과 준비하고 그 지역의 고등학생들끼리 모여서 하는 그 고교 클러스터 활동하고 미친 듯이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모의고사는 오, 육이에요. 결국 얘는 이 학년 때 정시로는 절대로 대학 못 간다는 사실을 알았죠. 그리고 모의고사 쪽은 노력도 안 했고 얘는 목숨 걸고 수시로 가야 되는 애인 거예요. 엄청 불안하게, 불안하죠. 수시로 가야 되니까. 근데 고교 생활을 정말 열심히 하고 일 학년 때 그 사 점 일이라는 내신 등급을 올리기 위해서 피나는 노력을 했어요. 정말로 피나는 노력을 했어요. 걔 작년에 국민대학교 자동차학과 갔습니다.
국민대라 하더라도 자동차과는 또 다르거든요. 그리고 얘는 이미 자소서부터 달라요. 자동차 연구가 굉장히 많아, 자소서에. 그러니까 전공 교수가 관심이 갈만해요. 면접 끝나고 전화가 왔어요. 면접 잘 봤어? 흐흐흐, 즐기다 왔습니다. 다른 애들은 뭐 지원 동기가 뭐냐, 뭐, 어? 네 꿈을 바뀌는 게 이런 거 물어보는데 얘는 자동차 타이어 패턴에 대해서 연구하고 막 이런 거 해놓으니까 선생님이 그런, 교수들이 그런 거 묻는 거예요. 당연히 합격했죠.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십니까? 고삼 때, 어, 내신을 평균 일, 이, 삼 학년 평균을 이 점 삼까지 맞췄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수능과 내신의 차이점은 뭐냐면 내신은 한번 까먹으면 그걸 상쇄시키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렇잖아요. 근데 얘가 정말 수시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목숨 걸고 한 거예요. 결국은 서울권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래도 내신 성적이 이 점 오 정도까지를 기본으로 보거든요. 물론 삼도 있고 사도 있지만 경기권까지는 보통 우리가 삼까지 보고 내신은 최소한의 목표를 최악의 경우에라도 그 정도까지는 우리가 꼭 진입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준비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일 학년 때, 일 학년 때 내가 좀 망했다고 해서, 어, 그때부터 뭐 또 정시로 가겠다, 뭐 아니면 또 성적 안 나오면 수시로 가겠다 이런 생각하면 안 돼요. 항상 균형 있게 준비한다. 그리고 이 학년 이 학기가 됐을 때 그때 가서야 새로운 전략을 세워야 돼요. 자, 특히 이제, 어, 이게 학생부 관리 중요하다는 거 제가 아까 말씀드렸고, 그래서 결론은 이런 거죠. 결국은 고일, 이 때 내용을 설계하라. 학생부를 설계하고 독서도 설계하고 그 전에 진로는 이미 결정 나야 된다. 진로는. 그래야 그와 관련된 창의적 체험활동, 자동공제를 우리가 메꿀 수가 있다. 학교에서 적어내라 그러면 열심히 적어내라. 그리고 선생님과 친하게 지내면서 선생님도 많이 도와드리고 학생부 한 줄 한 줄이 좀 달라지게 만들어라. 어쨌든 고삼은 공부할, 다른 거 할 시간 없다. 입시 집중해야 된다는 거고. 결국은 이걸 하기 위해서 이게 없으면 안 되는 거죠. 자, 근데 저는 아직도 모르겠어요, 진로를. 그러면 오늘 집에 가시면 워크넷에 가셔서, 워크넷에 가셔서 학과, 대학 학과 계열 검사를 한번 해보세요. 학과 검사. 최소한 그거라도. 그럼 일, 이, 삼 순위에 있는 범위 내에서 일단 정해놓고, 정해놓고 일단 시작하는 거예요. 그와 관련된 진로를 일단 정해놓고, 내가 지금 이제 일 학년 때 진로를 뭐 공학적으로 적어냈는데 동아리 활동을 하다 보니까 바뀌어도 괜찮아요. 오른쪽에 진로 희망이 있잖아요. 거기서 내용 충분히 설명하면 되는 거니까. 진로 바뀌는 건 너무 고민 안 해도 돼요. 네, 생뚱맞게 바뀌는 게 문제죠.
내신 성적은 어쨌든 지금 일 학년들은 공부 조금 나는 좀 한다 하는 친구들은 어, 얄밉게 공부하지 마세요. 우선 전과목을 공부한다. 그래서 뭐 서울대, 특히 이제 교대 같은 경우는 전과목, 전과목을 다 반영하잖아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국수영탐, 수시에스가 국수영탐 반영입니다. 하지만 상위권 대학을 목표로 하는 친구들은 전과목을 준비해서 내가 내신 백으로 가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마음은 그렇게 먹어야 된다는 거죠. 그랬더니 이 학년 때 내가 전교 십 등 안에 든다. 이때부터 고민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추천 전형을 목표로 세워야 됩니다. 추천 전형은 옛날처럼 뭐 서울대 한 뭐 문과 한 명, 이과 한 명 이게 아니라 어, 상위권 대학교 추천 전형이 다 생겼기 때문에 다 생겼기 때문에 추천 전형에 내가 목표를 두고, 당연히 추천 전형은 뭐가 있느냐면 서울대 직융 같은 경우도 학생부 종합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사실은 교과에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이런 것처럼 내신이 좋은 애들을 추천을 받아서 비교과를 가지고 판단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교과 비교과를 같이 준비 안 하면 안 돼요. 지금 이제 그거를 추천 전형의 목표로 세우면 된다. 근데 뭐 이렇게 다 잘 되면 좋지만, 아 열심히 노력했는데도 이게 좀 제대로 되는 것 같지는 않아. 그러면은 이제는 목표하는 학과, 학과에 따라 가지고 학년별 반영 비율, 과목별 반영 비율을 고려해서 고려해서 여기에 맞도록 좀 더 전략적으로 이제는 공부할 필요가 있다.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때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것들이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시험 보고 잘 보면 다행이고 뭐 잘못 보면 망하고 이러지 말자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어 우리가 소신껏 내가 가지고 있는 성적을 중심을 잡아놓고 안정적으로 지원을 하는 대학, 안정은 이 교과로 지원을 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욕심을 내서 지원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종합이잖아요. 내 성적대보다 높은 데를 지원할 수 있는 게 대표적인 게 종합하고 논술이잖아요. 논술은 턱없이 합격률이 낮기 때문에 그래도 종합을 합격률이 높은 것을 중심으로 하는 게 좋다. 도박도 확률이 있는 걸 해야지 확률도 없는 걸 도박할 수 없잖아요. 자, 이거 한번 보시면 그냥 이거는 뭐 일반적인 내용이니까 학과 무시하고 평균치입니다. 자, 여기 이제 문과, 여기 이과, 문과, 이과, 요거는 교과, 종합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 이제 종합이 어, 내신을 많이 보는 형태가 됐지만 그래도 종합은 좀 봐준다. 왜? 비교과 관리 열심히 했잖아요. 그것이 지원하는 학과와 연관돼 있고 나름대로 사 번 수상내역, 칠 번 창의적 체험활동, 팔 다시 이 번 세특, 구 번 독서 이런 것이 의미 있게 연결되어 있으면 내신은 좀 떨어져도 봐준다는 거죠. 봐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점수 차이가 이렇게 뭐 일 등급도 차이 나고 하는 거예요. 근데 말도 안 되게 차이 나서는 안 된다, 이제는. 과거에는 그랬지만 특목 자사고에서 예외도 아니다. 밑에 대학도 한번 보세요. 거의 보시는 것처럼 지방 국립대 정도로 뭐 이렇게 이런 데까지 내려가면은 삼, 사 등급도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자료에는 정시로 갈 수 있는 자료에는 제가 강원도 자료도 두 개 넣어드렸죠. 뭐 그 정도 이제 레벨을 이제 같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대입 전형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로 내가 학생부 교과, 난 내신이 좀 잘 나오는 편이야. 어, 모의고사는 잘 안 나오네. 어, 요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내가 머리는 좀 나쁘지만 열심히 한다 이 뜻이에요. 근데 나는 교과보다 모의고사 성적이 훨씬 잘 나와. 그러니까 머리가 좋다는 뜻이에요. 대신에 이런 애들은 한 방에 가는 수가 있어. 자기 머리를 믿다가 한 방에 가는 수가 있어요. 근데 머리가 좋은 애가 열심히 하면 그럼 걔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교과를 준비한다고 생각을 한다면 당연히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제일 중요한 게 당연히 내신이죠.
내신, 내신.
그 다음 두 번째 중요한 건 뭘까요?
면접. 정시, 아, 최저.
최저가 있죠. 학생부 교과 전형은 대부분이 최저가 있습니다. 근데 최저가 없는 대학도 있죠. 교과인데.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폭발해요.
폭발하죠. 지원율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방에는 내신이 일 등급에 모의고사 사, 오 늘렸다고. 얘네들이 서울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내가 가진 무기가 내신밖에 없잖아요. 폭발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짱이야.
합격 컷이 어떻게 될까요?
일 점 오.
아까 국충 세상급 있죠? 전부 일 점대. 최저를 없애버리면 홍익대 최저 세게 줬더니 이 점대로 나오는 거예요. 모의고사도 같이 나오는 애들까지 봐야 되니까. 그래서 교과를 준비한다 그러면 내가 목표하는 대학이 최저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대체적으로 최저가 있기 때문에 최저를 맞추는데도 같이 노력을 해야 된다. 그리고 내신이 좀 좋지만 난 특히 요것도 돼. 요것도. 어?
면접.
면접도 자신이 있어. 그러면 이제 당연히 이제 면접 준비. 교과 면접 전형을 지원하는 거죠.
그 다음에 내가 그동안 이제 일 학년 때 나는 이미 이제 진로도 정해져 있고 동아리도 잘 선택한 것 같고 앞으로 대회도 열심히 참여하고 그 다음에 뭐 선언문도 내가 좀 준비해 볼 거고 여러 가지 이제 이런 계획이 잘 써 있는 친구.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오늘 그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집에 가시면 학교 홈페이지에서 연간 학사 일정과 월중 행사 계획표를 다운받아야 됩니다. 거기 벽에 붙여놓고 내가 뭐 할지를 내가 계획을 다 세워야 돼요. 그렇게 하고 학종을 준비한다 치면 내신과
자소서.
준비하죠. 그죠?
네.
제가 그, 어, 자소서 같은 경우는 일 학년 끝나고 자소서 한번 써보는 게 좋아요. 제가 그 학교 같은 경우도 입학사정관 전형 때는 고삼들 자소서를 쓰기 위해서 어, 특강 요청이 많았거든요. 이천십오 학년도부터는 한 건도 안 돌아요. 전부 다 고일이에요. 그리고 왜 자소서 쓰는 줄 아십니까? 중요해서? 당연히 중요하죠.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선생님들이 그런 말씀하세요. 애들한테 뭐 비교과 중요하고 아무리 떠들어도 소용없다. 간단해요. 자소서 한번 써보잖아요. 일 번이 뭡니까? 자기주도 학습이거든요. 내가 관심 분야 어떻게 노력했는지. 이 번 의미 있는 활동 세 개 이내로 쓰는 거예요. 써보면 애들 손이 딱 멈춰요. 너 왜 안 쓰고 있어? 선생님 좀 꿈이 없는데 어떻게 써요? 꿈이 없으면 쓸 수가 없어요. 이 번 너 왜 가만히 있어? 한 게 없는데요. 너 일 학년 때 동아리 뭐 했는데? 실뜨기 했는데요. 왜 실뜨기 했어? 친구가 하자 그래서 했는데요. 이런 거예요. 생각이 없는 거예요. 생각이. 한번 써보면 알아요. 써보면. 그래서 일 학년 끝 무렵, 이 학년 때도 자소서 한번 틀이라도 잡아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멍난 부분을 메꾸는 게 중요한 거죠. 자, 논술은 당연히 이제 논술인데 논술도 대체적으로 체제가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체제가